무비스님의 보현행운품 해설. 이와 같이 살았으면. 팔 설법하여 주기를 청하다. A. 선남자여, 설법하여 주기를 청한다는 것은 온 법계 허공계 시방 삼세 모든 세계의 아주 작은 먼지에 그 하나하나마다 이루 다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많은 세계의 아주 작은 먼지같이 많은 수의 넓고 큰 세계가 있느니라. 그 낱낱의 세계 안에서 잠깐 잠깐 동안에 이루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많은 세계의 아주 작은 먼지만치 많은 수의 부처님들이 바른 깨달음을 이루고 모든 보살대중들이 둘러앉아 있는데 내가 몸과 말과 뜻으로 하는 갖가지 방편으로서 미묘한 법문 설하여 주기를 은근히 청하는 것이니라. 이와 같이 하여 허공계가 끝나고 중생계가 끝나고 중생의 업이 끝나고 중생의 번뇌가 끝나더라도 얘가 모든 부처님께 항상 바른 법 설하여 주기를 청하는 일은 끝남이 없을 것이니 염념이 계속하여 잠깐도 쉬지 않건만 몸과 말과 뜻으로 하는 일은 지치거나 싫어함이 없느니라. 팔 설법하여 주기를 청하다. 비. 이 세상에는 많고 많은 부처님과 보살들이 계시고 많고 많은 선지식과 스승님들이 계십니다. 그 많은 불보살과 선지식들에게 언제나 가르침을 청하여 무엇이든 배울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어떤 사람이라도 자기 발전과 향상에 마음이 있는 사람들이나 공부와 수행의 뜻이 있는 사람들의 가장 이상적인 모델이 화엄경의 선재동자입니다. 선재동자는 그 유명한 쉰세 명의 선지식들을 찾아다니면서 숱한 고행과 난행을 겪으면서 자기 향상과 수행을 쌓아갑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선지식을 만날 때 마다 훌륭한 가르침을 듣고 수행을 쌓아가지만 결코 지치거나 싫어하지 않고 다음의 선지식을 소개받습니다. 소개를 받은 선지식은 반드시 찾아가서 새로운 가르침을 듣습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미륵보살을 만나서는 미륵보살이 손가락을 한번 퉁기는 사이에 그동안 쉰두 명의 선지식에게서 일생 동안 배운 모든 가르침을 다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미륵보살은 맨 처음 만났던 문수보살을 다시 만나서 그동안 배운 공부와 쌓은 수행을 다시 하기를 지시합니다. 그 말씀을 듣고 선재동자는 처음 시작할 때의 마음 그대로 문수보살을 찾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동안 밟아온 과정을 새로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쉰세 명의 선지식은 스승이라고 생각하기에는 너무나도 의심스러운 사람들을 많이 만납니다. 삿된 종교를 믿는 외도가 있는가 하면 기생도 있고 어린 사람도 있고 바라문도 있고 비구, 비구니 등 다양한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도 그들에게 배울 것을 다 배우고 한 번도 싫증을 내지 않습니다. 이러한 것이 수행하기를 마음먹은 사람으로서 또는 아름다운 삶을 살고자 하는 보살로서 당연히 걸어 가야 할 길이며 덕목입니다. 사람들은 배우기를 좋아하지 않고 가르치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므로 배우기를 좋아해서 무엇이나 묻기를 좋아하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누구에게나 물으면 가르쳐 주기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공자님도 아랫사람에게도 묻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와 같은 마음이 있었기에 천하의 공자가 된 것이겠지요. 하물며 인류 최고의 가르침을 배우고 그것을 펴는 불교 공부를 하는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열심히 묻고 가르쳐 주기를 간청하는 일은 너무나 당연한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비스님의 보현행운품 해설, 이와 같이 살았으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